안녕하세요, 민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패션 아이템으로 열 가지 코디를 해봤어요. 잔잔하게 퍼져있는 꽃무늬와 물탄 듯한 맑은 레드 컬러의 조합이 너무 예쁜 원피스예요. 옆 지퍼와 등 쪽에 와이드한 밴딩이 있어 편하게 입을 수 있답니다. 화분을 연상케 하는 귀여운 디자인의 토트백과 뱀피 웨스턴 부츠와 함께 코디해줬어요. 이렇게 셔츠나 숏한 기장감의 티셔츠와 매치해주면 좀 더 스타일리시하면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체크셔츠와 핀턱 디테일의 스커트로 캐주얼하면서 프렌치한 룩으로 코디해봤어요. 노란 꽃자수가 놓여진 라탄백은 가을까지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듯해요. 슈즈는 잔느 다마스가 즐겨 신는 까스타네르 웨지힐로 신어봤습니다. 베이비 핑크 컬러와 아기돼지 프린팅 조합이 독특하면서 키치한 느낌을 주는 티셔츠에 청록색 바탕에 마젠타 핑크 컬러의 플라워 패턴 조합이 예쁜 머메이드 스커트와 코디해봤어요. 옆 지퍼가 있어 쉽게 오픈 클로징이 가능하답니다. 가방은 화이트 컬러의 드래곤백을 매치해서 편안한 프렌치 감성을 넣어봤어요. 가을 자켓이나 코트에도 잘 어울리는 라탄백이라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요즘 자주 하고 다니는 scrunchie인데요. 플리즈 프로젝트의 네이밍이 프린팅되어 있어서 심플하지만 화려한 오버사이즈로 감각적인 제품입니다.
화이트 바탕에 대비되는 블랙 폰트와 고양이 프린팅이 심플한 듯 클래식한 느낌을 주어 하의는 살짝 화려한 디자인으로 mix match해봤어요. 팬츠는 이렇게 심플한 맨투맨과 코디해도 예쁘답니다. 슈즈는 샤넬의 옥스퍼드 레이스업으로 화려한 듯 캐주얼한 느낌으로 연출해봤고요. 크리스틴 프로젝트의 박스백으로 좀 더 young하고 힙한 느낌을 추가해봤습니다. Two-way 지퍼 스타일로 수납력이 좋고 가벼워서 정말 손이 많이 가는 가방이에요. 다섯 번째 룩은 네온빛 한 방울 섞인 밝은 소라색 컬러의 inner top이 포인트인데요. 링클 셔츠와 텍스처가 비슷해서 함께 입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엔조블루스의 민트색 부츠컷 팬츠와 편하면서 힙한 캐주얼 룩으로 코디해봤습니다. 구김이 없고 가벼운 소재라 꾸안꾸 느낌으로 편하게 입기 좋아요. 리복과 마르지엘라의 콜라보 스니커즈를 신었는데 쓰리디 프린팅 디자인과 마르지엘라 감성의 완성인 넘버링 태그이 크게 부착되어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가방은 미니뮤트의 브렛백 아이보리 컬러를 매치해봤습니다. 제가 요즘 정말 자주 드는 가방인데 크로스로도 멜 수 있어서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세미 와이드핏의 연청 데님과 레트로 무드의 화이트 crop top 코디입니다. 동전 지갑을 확대시켜 놓은 듯한 unique한 shape의 가방에 마블 자개와 골드가 mix된 스트랩을 장착해 좀 더 무드있게 연출해봤답니다. 이렇게 two pocket으로 나뉘어져서 수납 활용도가 좋아요.
블랙 crop top과 high waist 슬랙스를 매치해봤는데요. 마르지엘라다운 깔끔 간결한 pinstripe 디자인으로 구김 없는 부드러운 소재라서 더욱 좋았어요. 가을까지 잘 입을 것 같은 semi wide fit의 슬랙스입니다. 가방은 미니멀한 화이트 체인백으로 어둡고 시크한 룩의 분위기를 전환시켜줄 수 있는 포인트로 활용해봤어요. 내부는 핸드폰, 지갑, 팩트, 립 제품 정도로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이고 가죽 핸들이 달려있어서 tote로 들어도 귀여운 백이에요. 아이보리 컬러의 노카라 자켓이에요. 베이지 컬러의 버튼이 포인트가 되어 오픈해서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같은 베이지 컬러의 플리츠 스커트와 코디해봤는데 자칫 너무 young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을 슬랙스 느낌의 퀄리티 있는 원단으로 커버하고 심플한 자켓으로 분위기를 눌러주어 좀 더 formal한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유니크한 디자인의 포트백과 에나멜 lace-up 부츠로 심심할 수 있는 룩에 lovely함과 개성을 더했답니다. 로켓런치의 고양이 printing 티셔츠 그레이 컬러예요. 부드럽고 loose한 fit에 melange gray라서 더욱 마음에 들었어요. 스커트는 탄탄한 허리 밴딩과 옆 지퍼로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데 일단 쨍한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캐주얼 룩의 포인트로 입기 딱이더라고요. 레드 컬러의 캡모자는 평소 원피스나 자켓에도 즐겨 쓸 만큼 좋아하는데요. ball cap과 스냅백의 중간 fit이라 특유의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가죽에 불규칙하게 구겨진 주름이 빈티지함을 더해주는 가방으로 코디해봤답니다.
스트링으로 조절하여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코백블랑 특유의 내추럴한 느낌이 예쁜 롱 원피스 겸 아우터입니다. 간절기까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 크로셰 니트 팬츠는 아주 부드러운 소재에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이라 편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입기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에서 믹스해서 착용한 주얼리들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